예, 불길, 불길 보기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그 몸이 아파가지고 에, 설악산 남록에 낙산으로 어, 귀농을 해가지고 이래 봉토 건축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에, 사용했습니다. 했는데 처먼지는 구들을 놓지 못해가지고 아랫목만 타게 하는 방법으로 놓고, 어, 두 번째는 그 불이 중간 정도로 그 밀게 해가지고 상당히 그, 어, 좋은 기술이 개발돼 가지고 중간 부분이 타게 하는 그런 방법도 해봤고, 그 다음에 어, 주류둑이라는 것을 개발해 가지고 불을 좌측으로 많이 보낼 수 있고 우측으로 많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기법을, 어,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는 같은 이 구들방을 미장해 가지고 놓는 기법에 따라 다른 것입니다. 이렇게 불 지피 보면은, 에, 가장 그 늦게 마르는 것이 아랫목에서 그 방 중간 사이에 가장 늦게 바른, 마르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누구든지 그 아랫목이 빨리 불을 떼면은 빨리 마르게 되는데, 에, 방이 얼마나 오래 따습는가, 어, 그게 부응하려면은 아랫목에 흙 미장을 두껍게 해가 축열 기능을 많이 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열원이 많이 확보돼 가지고 방이 오래 따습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흙을 많이 쪘기 때문에, 많이 발랐기 때문에 늦게 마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 지금 마르지 않는 곳은, 에, 주류둑인데, 이 주류둑은 그, 어, 불길이 이쪽 불이 저쪽을 못 가게 하기 위해서 막았기 때문에 여기는, 어, 마른 흙으로 막았기 때문에 불이 지나가지 못, 못함으로 이렇게 아직까지 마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벽체 아래에는 구들장을 붙이면 안 됩니다. 왜 붙이면 안 되냐면은 붙이면은 그쪽으로 연기가 벽체를 그 구멍으로 해가 새 나, 나가가지고 방에 겨울에 불을 뗄 때는, 어, 어, 연기가 방으로 스며 나오기 때문에, 어, 벽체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구들장을 놓고 그 사이에 마른 흙을 잘 다져야만, 어, 불을 지피더라도 방으로 연기가 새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놓는 방법인데, 아랫목 이저, 여기가 흙을 많이 쪘기 때문에 아주 안 말랐는데 여기가 마를 정도로 불을 뗀다면은 이 방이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여기가 마르지 않을 정도로 불을, 어, 조금 뗐는데도 이 주류둑 앞에가 다 말랐고 또 주류둑 뒤에 배연로가 이렇게 다 말랐습니다. 이 정도는 그 방이 백 퍼센트 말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아랫목이 안 말란 것은 축열을 하기 위해서 뚜껑기, 뚜껑기 흙을 발랐기 때문에 안 말란 것이지, 이렇게 사진상으로 봐, 보면은 전체가, 어, 작은 장작의 양으로서 불을 지핀 뒤에 이렇게 그 불길 보고 방 마르는 것을 보면은 이 전체 백 퍼센트가, 어, 방이 고루 넓게 잘 말랐다. 그럼으로써 방 전체가 불길이 퍼져서, 어, 방, 어, 전체가 고루고루 따숩게 되는 그런 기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